네, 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돈 되는 부동산 함주원.
박일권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어, 서울시 기준으로 봤을 때 공급 절벽으로 인해서 정부와 서울시에서 다양한 규제 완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봤을 때 뭐 정비 사업도 있을 수 있고 또 지역적으로 많은 규제 완화책이 펼쳐지고 있는데 어, 지역적으로 봤을 때 대표님 어떤 지역이 좀 이제 규제 완화가 되면서 수혜를 좀 봤을까요?
네, 일단 대표적으로 용산의 아, 남산 주변 지역 고도 경관지구가 완화됨에 따라서 거의 뭐 오십 년 가까이 개발이 불가능했던 후암동 지역이 개발이 가능해졌습니다.
음, 그렇죠. 음, 맞습니다.
저희가 후암동 지역도 투자를 많이 시켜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어, 신통기획으로 확정됨으로 해서 사업의 속도를 낼 상황이다.
예.
그만큼 앞으로 용산이라는 입지 가치를 얻어갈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규제 완화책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수혜를 또 본 지역이 있고 또 앞으로 또 수혜를 볼 수가 있는 지역이 있죠, 대표님.
네. 그렇죠. 네.
어, 수혜를 볼 수가 있는 지역, 어떤 지역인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어, 시청자분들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는 어, 댓글 달아주시고 또 지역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의 경우는 저희 사무실 언제든지 전화 열려 있죠.
네.
편하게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동산에 이런 말이 있죠. 뭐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어, 대표님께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아니면 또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서울시가 어떻게 변화가 됐었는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서울시의 주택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음.
아미사님, 서울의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는 방법 뭐죠?
어, 대표적으로 봤을 땐 뭐 시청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재건축과 재개발 사업밖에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서울에서 신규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정비사업밖에 없죠.
음.
보도자료를 좀 살펴볼 텐데요. 올해뿐만 아니고 내년부터 심각한 공급 부족 현상이 일어납니다. 서울 신축 입주가 정말 급감을 하는데요. 내년에 서울에 입주하는 물량이 달랑 칠천 가구다. 이번 달에 나온 자료입니다. 그만큼 서울의 공급 물량이 급감을 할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왜 그러느냐. 정비사업이 지연되거나 중단되는 경우가 요즘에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쵸.
공사비가 너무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오 년간 거의 뭐 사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예.
그래서 공사를 하는 와중에도 어, 스톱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규제 완화에 더욱더 서울시가 어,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인데요. 공사비가 이렇게 오르고 분양가도 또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쵸. 예.
그러니까 미분양에 대한 그런 걱정, 그리고 또 미분양이 생기면 조합원들이 다 떠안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속도를 못 내고 있고, 또한 최근에 이제 경기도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이런 정비사업이 속도를 많이 못 냈다.
음.
따라서 정부와 서울시는 서울에 부족한 신축 주택, 아파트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정비사업에 힘을 주고 속도를 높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대폭적인 규제 완화를 계속해서 발표를 하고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대표적인 예로 한강변의 삼십오 층 룰이 규제가 폐지됨에 따라서 한강변에 있는 재건축, 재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쵸.
어, 성수동 같은 경우는 최고 이백오십 미터까지 무려 칠십 층이 넘는, 사지구 같은 경우는 칠십 층이 넘는 그런 랜드마크 아파트 단지로 개발하겠다라고 지금, 어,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압구정, 여의도 지역 또한 뭐 오십 층이 넘는 지역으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그만큼 정부의 규제 완화로 인해서 한강변을 중심으로 한 재건축과 재개발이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반포와 압구정, 성수동이 이런 한강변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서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쵸. 예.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은 상황에도 신고가가 터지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정부 정책에 따라서 최고 입지가 변화합니다. 그쵸? 어, 강남의 판도가 십 년 전에는 대치동이나 개포동이 가장 비싼 아파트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정, 어, 정책의 바뀜에 따라서 한강변, 압구정동과 반포가 넘버원 지역으로 떠올랐습니다.
그쵸. 음.
그만큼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이 정부 정책이 어떻게 변화하느냐, 정부 정책의 수혜를 어느 지역, 어느 종목이 가장 크게 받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투자 수익률이 차이가 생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방송을 보는 애청자님 같은 경우는 규제 완화가 되는 지역, 즉 규제가 앞으로 풀어질 지역에 뛰어난 입지와 개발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 남들보다 먼저 선점 투자하는 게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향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저희 방송에서 규제 완화가 해제가 되고 그런 규제 완화에 따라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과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저희 방송 앞으로도 꾸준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대표님 말씀처럼 정부와 서울시에서 다양한 규제 완화 정책이 펼쳐지고 있는데, 어, 시청자분들이라든가 아니면 투자 관점에서 보았을 때 수익성이 정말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이런 규제 완화책이 있을 텐데, 어, 이런 규제 완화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 시청자분들이 알고 접근을 한다면, 어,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 규제 완화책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근데 최근 들어서 발표된 규제 완화책 중에서 우리가 가장 투자자로서 가장 알아야 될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다. 첫 번째로는 민간도심 복합사업 이월 달에 발표가 됐죠. 이제 실행이 곧 될 텐데요. 용적률 자체가 무려 칠백 퍼센트로 개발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어, 과거의 재개발 같은 경우는 거의 이백에서 이백오십 퍼센트 사이였는데 거의 세 배 가까이 용적률이 올라간다.
네, 얼마 안 되죠.
그만큼 투자자들에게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상황인데요. 어, 문재인 정부 때는 공공 도심 복합 사업을 추진했었는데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았죠. 규제도 심하고 또 공공에서 하다 보니까 수용 방식 또 매매도 어려워서 사업 진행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네.
이번에 민간 방식으로 개발 방식이 바뀜에 따라서 어느 지역 같은 경우는 어, 노후도 여건까지도 보지 않고 재개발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황이고요.
음.
거기다가 아, 공공재개발의 가장 큰 문제점이었던 어, 매매가 불가능했지 않습니까?
음.
하지만 민간 도심 복합 사업으로 변경이 되면서 이제는 자유롭게 매매까지도 가능하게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민간 도심 복합 개발 사업에 진행되는 지역 좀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 가장 큰 특징은 역세권이라고 하면 기존에는 아, 과거에는 삼백오십 미터까지였는데 이번에 오백 미터까지도 확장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 사업 진행할 수 있는 구역 자체가 넓어지고 과거에 비해서 사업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어, 거리가 오백 미터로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역세권이지만 싱글 역세권보다는 더블 역세권, 다중 역세권역이 앞으로 도심 복합사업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이기 때문에 싱글 역세권보다는 다중 역세권역의 투자 가치, 개발 가능성이 더욱더 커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또한 용적률 거래 제도가 이번에 새롭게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용적률이 무려 팔백에서 천 퍼센트까지도 개발이 가능했기 때문에 과거에는 여러 가지 어, 고도 제한이라든지 문화지구라고 해서 개발이 안 됐던 지역도 용적률을 서로 사고팔고 함으로 해서 개발이 가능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따라서 앞으로는 다중역세권, 도심권과 개발이 필요한 지역 같은 경우는 초고층으로 개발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이제 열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에 따라서 어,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사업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졌기 때문에 그만큼 프리미엄이 단기간 안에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고, 입주 때까지도 가져가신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 분담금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거나 아니면 내지 않아도 될 만큼의 사업성을 확보할 수 있게 됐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서울시에서, 어, 규제 철폐 오 대 방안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상가 의무 비율이 십 퍼센트 미만으로 축소가 돼서 상가는 요즘 거의 안 팔리잖아요.
음. 그쵸.
그렇죠?
맞습니다.
어, 주택, 아파트는 잘 팔리는데 상가가 안 팔리다 보니까 조합 같은 경우는 상가가 굉장히 골머리였는데 상가 비율이 낮춰짐에 따라서 사업성이 늘어나고요.
음.
환경평가 기간도 단축이 돼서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이 년 이상, 아, 소-, 사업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 그리고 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고도지구, 경관지구의 층수 완화가 됐죠.
네.
그래서 과거에는 사 층밖에 못 졌습니다.
음.
그러면 아파트로 개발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하지만 이번에, 어, 개정이 돼서 십오 층, 사십오 층까지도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아파트로 재개발이 가능해졌다. 그 가장 큰 수혜를 얻는 지역이 바로 용산, 남산 주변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쵸, 맞습니다.
또한 기부채납 비율도 인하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어, 정부에, 서울시에 많이 낼 필요가 없이 조합원들이 그만큼 어, 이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통합심의가 확대돼서 단계가 과거에는 열 단계였다라고 보시면 지금은 대여섯 단계로 낮춰졌기 때문에 뭐 이, 삼 년 정도의 시간도 단축됐다.
음.
그래서 과거에는 재개발한다라고 하면 기본 십 년, 십오 년, 뭐 이십 년까지도 걸렸던 게 사실이었는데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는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뭐 오 년, 육 년에도 입주할 수 있는 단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여러 가지 규제 완화 정책과 인센티브로 인해서 재개발의 사업 속도를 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핵심적으로 지켜봐야 될 내용은 뭐냐면, 과거에는 여러 가지 규제로 인해서 재개발이 불가능했던 지역들이 있었습니다.
그쵸.
입지는 좋지만 이런 지역들이 앞으로 사업이 가능해졌고 다양한 용적률 사항과 인센티브 때문에 사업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앞으로 더욱더 커질 수 있다.
음.
그래서 좋은 입지지만 여러 가지 규제로 인해서 개발이 어려웠던 지역들을 잘 살펴보시고 뛰어난 사업성이 앞으로 반영될 수 있는 지역들을 저희와 함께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시면 앞으로 큰 수익을 얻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이런 규제 완화책으로 인해서 이제 시청자분들이 알고 접근을 하신다라고 했을 때 수익적으로 크게 이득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런 규제 완화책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지역적으로 어떤 지역이 수혜를 볼 수가 있는지 알아야지 또 투자를 해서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지역, 어떤 지역인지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네, 서울시와 정부의 이런 적극적인 규제 완화로 해서 앞으로 가장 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 어딘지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규제 완화로 인해서 최대 수혜 지역 바로 어딜까요? 한강변입니다.
네.
최근에 최고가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 통틀어서 한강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음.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한강변 벨트 완성되면 최고가 아파트가 나올 수 있는 지역이 한강변입니다. 그래서 규제 완화의 최대 수혜 지역, 우리가 투자를 한다라고 할 때 한강변 투자할 지역을 가장 일 순위 지역으로 투자를 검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압구정에서 성수, 그리고 앞으로 한강변 규제 완화의 가장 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은 바로 자양동과 마포에 있는 용강동 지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아, 지도를 보시면 이번에 규제 완화로 해서 압구정동 일, 이, 삼, 사 지구가 아, 재건축의 속도를 내고 있고요. 바로 한강변 맞은편인 성수 전략정비구역도 일, 이, 삼, 사 지구가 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압구정동과 성수동 지역이 최고가 아파트로 개발이 되면 다음 지역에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은 바로 자양동 한강변 라인이 가장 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이고요.
음.
어, 압구정동과 성수동의 최고가 국평으로 해서 오십억, 육십억대 아파트가 나오게 되면 자양동에 있는 아파트 또한 거기에 그런 후광효과를 얻어서 그런 흐름을 얻어갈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한강변 쪽 또 저평가지역이 어디냐? 바로 여의도 권역을 살펴보는데요.
음.
여의도권 같은 경우 재건축 규제 완화로 인해서 상업지로 또 종상향이 돼서 오십 층 규모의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 맞은편 지역이 어디냐? 밤섬을 끼고 있는 이 공덕역과 대흥역세권에 있는 마포 용강동 지역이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영등포 권역의 재건축 사업에 바로 후광효과를 얻을 수 있는 마포 용강동 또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한강변 뷰가 가능한 지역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음.
어, 그리고 또한 아, 남산 고도지구 완화에 가장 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용산에 또 남아 있습니다.
그쵸. 예.
용산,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싶은 가장 지역 중에 하나죠.
음.
용산. 아, 용산 지역의 대표 주자 바로 한남 뉴타운이고요. 한남 뉴타운 또한 이번 규제 완화의 수혜를 얻었습니다. 그러면 한남 뉴타운과 바로 남산 주변에 있는 후암동이 이번, 어, 남산 고도지구의 수혜를 얻는 지역이고요. 바로 다음으로 얻을 수 있는 지역은 바로 한남동과 후암동의 중간에 있는 이태원 녹사평 역세권 지역 또한 앞으로 규제 완화에 따른 수혜를 크게 얻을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도심권 또한 도심복합 개발 사업을 해서 기존의 용적률 뭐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최대 칠백 퍼센트까지 얻을 수 있는 역세권 활성화 사업 또는 어, 도심 복합 개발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그 지역이 왕십리 역세권을 들 수 있습니다. 바로 성동구를 대표하는 왕십리 역세권, 어, 성수 전략정비 구역과 도심권역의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이다. 따라서 왕십리 역세권도 주목해야 될 역세권이고요. 그리고, 어, 공공 도심 복합 사업 이제 거래가 가능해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팔월 달부터 가능해졌죠.
네.
그래서 실거주를 원하시는 무주택자분들 확실하게, 어, 구역 지정이 선정된 지역은 리스크가 없겠죠?
그쵸, 없죠.
그런 지역으로 따졌을 때는 지티엑스 트리플 역세권인 연신내 역세권도 잘 살펴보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연신내 역세권 같은 경우도 일억 플러스 마이너스의 소액 투자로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어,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이고요. 특히 또 지티엑스가 또 개통이 됐죠. A노선 서울역까지 개통이 돼서 굉장히 많이 각광을 받고 있고요.
음.
앞으로 삼, 사 년 후면 강남구 삼성동까지 지티엑스 개통이 되면, 어, 강남의 접근성 획기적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무주택자의 소액으로 실거주까지 생각하신 분들은, 어, 투자를 검토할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대표님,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렇게 소액으로 접근할 수가 있는 대표적인 지역들 조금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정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방법, 투자 포인트 짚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네, 좀 마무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정부와 서울시에서 대규모 규제 완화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규제 완화가 더욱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어, 투자자분들에게는 엄청난 투자 기회가 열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런 규제 완화로 해서 사업 속도는 빨라질 수밖에 없고요. 어, 사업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는요. 그래서 인력이라는 소액으로 투자 가능하시고요. 부동산에 관심이 없거나 지금처럼 침체기에 부동산을 외면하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그런 지역을 선점해서 투자를 해 놓으시면 향후 가격 급등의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수익도 얻어가시고 향후에 핵심 지역 브랜드 신축 아파트도 받을 수 있는 기회까지도 잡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는 앞으로 정말 백팔십 도 입지가 바뀔 수 있는 지역을 선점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쵸.
한강변의 층수 완화로 인해서 압구정동, 성수동, 한남동, 여의도, 반포가 앞으로 큰 변화가 일어날 거고요. 이런 대장 지역의 후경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바로 틈새 지역, 우리가 선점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도 경관지구 완화로 인한 남산 주변 지역, 그 중에서도 용산의 그런 지역이 있겠고요.
그쵸.
민간 공공 도심 복합 개발 사업지가 새롭게 선정되고 사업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들을 공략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강뷰가 나오는 재개발 지역 일역대로 투자할 수 있겠고요.
음.
용산입니다. 그 중에서도 남산 민족공원 뷰가 나오는 그런 재개발 지역, 도심 지역의 다중 역세권으로 개발이 활발하게 개발될 수 있는 지역을 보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최근 경기의 그런 상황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네.
미국 상황도 마찬가지고요. 여러 가지 관세 전쟁이라든지 어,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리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하루 이틀 보고 투자할 게 아니고요. 중장기적으로 오 년 정도 이상의 기간을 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단기적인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정책 변화라는 이런 큰 틀에서 큰 기회를 찾으시는 투자자분이 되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말씀드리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는 단기적으로는 개발에 따른 프리미엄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음.
소액으로. 중장기적으로는 서울의 최상급지 신축 브랜드 아파트를 소액으로 큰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대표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런 다양한 규제 완화책에서 어떤 지역을 선정 소액으로 투자하는지에 따라서 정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또 이제 적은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판가름이 될 것 같은데, 어, 저희 사무실에서도 정말 소액으로 선점 투자해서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지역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지역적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어, 재개발에 난 소액으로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런 분들의 경우 저희 사무실 언제든지 전화 열려 있기 때문에 편하게 전화 주셔서 상담 신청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드리고, 어, 다음 방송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